안녕하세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소화를 돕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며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어 아침 내내 꾸준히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트밀을 드실 때에는 풍미와 영양분을 더하기 위해 기호에 맞게 신선한 과일, 견과류, 꿀을 곁들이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건강한 뼈와 치아를 촉진하는 칼슘과 근육 회복 및 성장을 도와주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장을 만들어주고 소화를 도와주는 프로바이오틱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를 드실 때에는 플레인으로 드시거나 베리 그래놀라와 같은 과일류를 곁들이시면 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고품질 단백질, 필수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신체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뇌 건강과 발달에 중요한 영양소인 콜린이 포함되어 있는 다재다능한 아침 식사입니다. 네 번째로는 베리 종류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와 같은 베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항산화제와 비타민이 풍부하여 면역력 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상쾌하고 영양가 있는 하루의 시작을 위해 요구르트 또는 스무디에 한 줌의 베리를 추가하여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로는 통곡물 토스트가 있습니다. 정제된 곡물보다 통곡물에는 섬유질, 비타민 비, 미네랄 등이 풍부하여 소화 조절을 돕고 포만감을 촉진하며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이상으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며 건강한 아침 식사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영양가 있는 레시피, 팁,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